지금 열화상을 찍어보면 안방 배관은 요게 첫 번째 배관은 물이 정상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
네. 네.
두 번째 배관, 요게 거실 배관인데 얘는 난방에 물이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.
네. 음.
그 다음에 여기 현관 입구방 정상적으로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 주방 물이 안 들어갑니다. 요게 옆방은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제 돌아 나온 쪽 배관을 보면 이렇게 안방은 온도가 올라옵니다. 그 옆에 거실 안 올라오고 입구방은 들어오고 그 옆에도 안 들어오고 그 옆에도 안 들어오는 상태입니다. 요거를 점검해 보겠습니다. 일 차적으로 문제는 예, 이렇게 다 십이 돼 있으면 좋은데 들쭉, 들쭉날쭉합니다.
네. 네. 아,
네, 왜냐면 물량이 조절되니까. 요게 다른 이제 새 제품의 밸브인데 요걸 이렇게 보면 열고 닫히고가 자유, 자유롭게 됩니다.
아, 네.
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얘네들은 뻗어서 굳어가지고 잘 안 돌아갑니다.
아, 이, 이게 뭐라고요?
예방도 마찬가지. 미세 유량 밸브라고 하는데 얘가 지금 제대로 안 되는 상태였습니다.
네. 미세
자, 이제 보시면 물이 다섯 개가 다 들어갑니다. 들어가는 온도 사십사 도 전후 사십오 도 찍히니까 들어가는 물의 온도는 정상이지요. 어, 사십삼 점 오 도 찍히네. 나오는 온도가 이십, 삼십오 도 전후가 찍혀야 되는데 잘 되는 방 안방은 삼십오 점 오 도, 안 되던 거실은 이십칠 도. 색깔로 봐도 검정색, 난방이 안 됐던 거죠. 이제 난방 되고 있습니다. 에, 아들 방도 정상. 근데 양쪽에 두 개 방은 또 비정상이었는데 이제 온도가 올라오고 있네요. 정상. 원인은 요놈들 인서트가 굳어, 굳어 있었습니다. 네, 요게 이 집의 원인입니다.